네, 반갑습니다. 중고굴삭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입니다. 저 오늘은 농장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톤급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모델은 구보다입니다. 구보다 이 톤 모델이고요. 지금 입고 되자마자 사진 찍어서 아직까지 여러가지 정비를 조금 거쳐야 하지만 워낙 귀하고 좋은 장비이다 보니 현재 모습 그대로 이렇게 영상을 어, 만들게 됐습니다. 어, 구입에 있어 관심 있어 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구보다 유 이십 이천십사 년식 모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외관 모습은 사용을 하고 있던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와서 어, 이렇게 촬영을 하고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전차주분께서 여기 노란색 부분에 어느 정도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었는지 라카칠을 이렇게 해서 어, 브랜드가 막혀있는데 유 이십 모델입니다. 그리고 뭐 현재 사실 우리 굴삭기는 일을 하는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뭐 깨끗하게 뭐 도색을 해서 물론 보기에 좋으면 좋겠죠. 하지만 어 굴삭기는 일을 하는데 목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습 그대로가 어쩌면 더 진실되고 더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유 현재 없고요. 지금 아주 기능과 동작이 좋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만들어 놓고 구입을 하는 분들은 항상 늦어요. 그런데 반대로 이런 부분들을 캐치해서 믿고 계약하시는 분들은 좀 더 좋은 굴삭기를 항상 가지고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짧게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뒤쪽 오므리 쪽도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눈여겨 보셔야 되는 부분이 칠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 알록달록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요렇게 지금 잠시만요. 음. 오므리 부분, 본넷 캐빈 부분, 옆쪽, 그 다음에 원붐, 투붐, 그 다음에 하부, 그 다음에 지붕까지 다 봤을 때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칠만 조금 세월감이 있다는 것 뿐이지 그 이외에는 아주 관리 상태가 좋다는 게 충분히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외관이 깨끗하다고 해서 사실 무조건 좋은 굴삭기는 아닙니다. 외관은 얼마든지 어, 닦고 칠하고 갈고 뭐 뿌리고 하면 되지만 사실 중요한 건 속이죠. 어, 사람들 마음도 속이 중요하듯이 굴삭기도 펌프나 엔진이나 그 다음에 호스의 지금 현재 상태라든가 여러가지 기능 동작을 체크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다음 한번 또 사진 넘어가 볼게요. 자, 이쪽 뒤쪽 크게 모나지 않고 반듯하게 지금, 어, 보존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장비들을 보면은 사실 이런 장비에 욕심을 내야 되죠. 예, 이런 장비에 욕심을 내셔야 됩니다. 지금 뭐 깨끗하게 만들었는 거, 쓸만한 굴삭기, 쓸만한 굴삭기가 기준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반듯하게 되어 있는 굴삭기, 어, 농장용으로 이천만 원 미만, 어, 아주 좋은 굴삭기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모델입니다. 자, 다음 사진 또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펌프 쪽을 사진을 찍었는데 펌프 쪽도 누유 없이 아주 지금 상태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굴삭기는 어, 일을 목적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외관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펌프 쪽에 힘이 좋아야지 어, 굴삭기의 그 기능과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엔진 모습이죠. 이쪽 자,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저희가 작업을 하게 되면 요런 쪽, 뭐 연료 필터 쪽이라든가, 그 다음에 에어 클리너, 그 다음에 라지에이터 냉각수 보조 물통이고요, 펌프 쪽이고, 그 다음에 이쪽 안쪽으로 내려가면은 그 엔진 오일 필터가 있죠. 예, 그래서 요런 소모품들에 대한 부분들은 저희가 그 장, 정비를 하면서 충분히 어, 교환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속이 깨끗한 굴삭기죠. 속이 좋고 내실이 좋은 굴삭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외관 또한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가는 게 아니라 세차도 하고 구리스도 치고 기름도 칠하고 그 보기에도 충분히 상품용으로 만들 거라서 음, 그런 어, 선택에서 어, 안목이 있으신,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다음 또 넘어가 볼게요. 자, 가동 시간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가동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십사 년식 모델입니다. 오천팔백삼십일 시간, 오천팔백삼십일 시간 제가 조금 이렇게 적어서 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천히가 아니고 이거 뭐라고 그러죠? 다시 한번 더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회사는, 회사는 구보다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가동시간 보이시죠? 어, 오천사백, 오천구백 시간 보시면 되겠네요. 오천구백 시간 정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기본 점검 들어갈 거예요. 뭐 엔진, 오일, 오일 필터, 그리고 뭐 에어 클리너, 그리고 외관 점검입니다. 점검, 보색이 아닙니다. 외, 외관 점검 해 드릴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어, 기어 오일, 어, 주행 감속기, 어, 기어 오일 어, 교환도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뭐, 어, 또 한 가지 드리자면, 어, attach는 어, 버켓 삼 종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금액은 현재 광고 금액으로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내용 한번 확인하시고요. 어, 궁금하신 점은 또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지금 sprocket 모양 있죠. sprocket도 지금 현재 아주 이렇게 반듯하게 원 타원형이 뭐 모나지 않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통 이제 마모가 심하면 뾰족하게 되겠죠. 뾰족하게. 이렇게 지금 아직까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어, 아이들이죠. 아이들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충분한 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버켓은 삼 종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대버켓, 본버켓, 족버켓에서 삼 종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 미리 참고하자면 이쪽 블레이드 모양 한번 볼게요. 블레이드도 반듯하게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대버켓, 본버켓, 소버켓, 그리고 블레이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 요렇게 지금 전체적인 우측, 어, 좌측 모습인데요. 자, 사실 이렇게 보시면은 세월감이라기보다는 원도색에서 이제 뭐 먼지도 먹고 흙도 묻고 구리스 쳤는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어, 충분히 어, 안목 있으신 분들은 구보다 유이십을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구보다 유이십의 마지막 장점이죠. 모든 이 톤은 구보다 이외에는 가변이 되지 않는데 요 제품도 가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변 뭐 좁은 공간에 또 들어가야 돼, 들어가면서 일을 해야 하시는 경우가 있는 거죠. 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어, 언제든지 음, 좋은 조건에 맞춰서 저희가 어, 구보다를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제 기준에서만 또 말씀을 드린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도 기능 동작 우수하고 금액대 천팔백오십만 원 어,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가동시간 오천팔백 시간이고요. 농장용 굴삭기를 찾으시는 전국에 계신 굴삭기 찾으시는 사장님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중고 굴삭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